안녕하세요. AI LOL 랩입니다. 오늘은 어떤 것에 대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냐면, 제가 지금 현재 유튜브 쇼츠를 AI 관련된 영상들을 만들어서 올리고 있는데요. 쇼츠를 만들어서 올릴 때 항상 들어가는 게 배경음악입니다. 배경음악. 이 배경음악을 어떻게 넣냐? 캡컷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 안에 있는 오디오를 넣어도 되고요. 아니면 나만의 배경음악을 만들어서 그 음악을 주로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기 배경음악 우선 한번 들어보고 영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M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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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o.
지금 들어보신 것처럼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는 그런 느낌도 드시겠지만, 이 음악은 제가 직접 음악 사이트를 통해서 노래를 만드는 사이트를 통해서 만든 음악입니다. 이런 음악 만들기 너무 쉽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배경음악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무료로 만들 수가 있고요. 어디서 만드냐? 구글 검색창에 suno.com이라고 치시면 됩니다. suno.com. 그래서 suno.com에서 나만의 노래를 지금부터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누구나 쉽게, 너무나도 쉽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 잘 확인해 보시고, 노래를 만들고 싶어 하시는 분들, 아니면 나만의 로고송, 우리가 가게를 하고 있거나 뭐 음식점이라든지 고깃집이라든지 그런 가게를 하고 계신 분들, 나만의 로고송을 만들어 보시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도 이 수노 사이트를 통해서 얼마든지 직접 만드실 수가 있어요. 요새 제가 계속 만들고 있는 로고송 한번 틀어봐 드리고 그 다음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화요일은 특별해. 주방장의 손길이 느껴지네. 웃음이 절로 나와 닭발 한 입 먹으면 말야. Oh, 일주일의 피로를 싹 풀어줘 닭국청 닭발로. 화요일에 닭국청 웃음 나는 닭발 닭국청에서 만나 행복을 가져봐. 화요일은 특별해. 주방장의 손길이 느껴지네. 웃음이 절로 나와 닭발 한 입 먹으면 말야. 일주일의 피로를 싹 풀어줘 닭국청 닭발로. 화요일에 닭국청 웃음 나는 닭발 닭국청에서 만나 행복을 가져봐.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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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이렇게 들어보신 것처럼 나만의 배경음악을 만들 수도 있고요. 로고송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우선 먼저 나만의 음악을 아까 제가 틀어드렸던 고양이 배경음악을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만드는지. 우선 수노 사이트로 들어오셔가지고 로그인을 해주세요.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로그인을 하시고 나서 여기 왼쪽에 Create라는 게 있습니다. Create를 클릭을 해주세요. 이게 제가 지금 계속 만들고 있는 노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들려드렸던 고양이 배경 음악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지금 AI를 통해서 주로 만드는 쇼츠가 거의 고양이들이라 고양이 음악을 제가 좀 만들어 놓고 있어요. 여기다가 어떻게 쓰냐면 고양이 울음소리가 보통 야옹이죠. 우리나라 말로는 야옹이잖아요. 야옹. 근데 영어로는 mew입니다. Mew. 그래서 음악 mew라고 하면은 좀 야옹하고 비슷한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가사를 쓰는 거예요. 가사. Mew, mew, mew를 이렇게 써주세요. Mew를 쓰고 mew를 몇 줄 정도를 복사를 해서 mew, mew, mew를 복사를 해서 몇 줄 정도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멜로디가 좀 나오게. 이런 형식으로만 가사를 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스타일인데요. 밑에 보시면 이제 원하는 스타일을 클릭을 하셔가지고 그 스타일로 만드셔도 되는데, 그냥 자동으로 아무것도 쓰지 않고 create를 누르면요, 자동으로 얘가 이 글자에 맞춘 음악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제목만 쓰고요. 고양이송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 create를 누르면 두 곡이 만들어져요. 두 곡. 두 곡이 만들어지는데 한 곡당 50크레딧씩 소모가 됩니다. 그러니까 막 만들면 안 돼요. 그래서 하루에 한 10곡 정도 공짜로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의 음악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면 여기 두 곡이 금방 만들어졌죠. 그러면 이걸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곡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보시니까 어때요? 굉장히 잘 만들었죠? 그래서 이거를 여기서 이제 두 곡으로 만들었는데 두 곡 다 내가 써도 되고요. 그때그때 왜냐면 상황에 맞는 배경음악이 필요하니까 그때그때 상황에 맞는 음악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점 3개가 있는데요. 점 3개를 누르고 다운로드를 눌러줍니다. 다운로드를 누르면 mp3로 받을 거냐, 웨이브 파일로 받을 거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 둘 중에 아무거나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돼요. 그리고 아래 곡도 제가 다운로드를 받아볼게요. 이렇게 하면 내 배경음악 두 개가 완성이 된 겁니다. 이렇게 해서 내가 어떤 영상을 만들었다, 이미지를 갖고 움직이는 영상을 만들었다, 그럴 때 배경음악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원하시는 곡을 작사를 해가지고 아무 글이나 넣고 하셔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아까 이런 로고송 보여드렸죠. 제가 로고송에 들어가는 노래를 만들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 가사를 내가 직접 써도 돼요. 쓰고 싶은 가사를 쓰고 그런 다음에 챗GPT한테 가서 요거를 노래를 만들 건데 이런 노래를 만들고 싶은데 가사를 만들어줘 라고 하시면 돼요. 아니면 정리를 해줘 라고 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브랜드로 전문점을 하는 사람이야. 화요일에 베테랑 주방장이 만든 닭발을 먹으면 웃음이 나와. 닭곱창 홍보 노래 만들고 싶어. 가사 만들어줘 하면 챗GPT가 알아서 이런 식으로 가사를 만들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나온 가사에다가 조금씩 수정하고 싶은 부분은 수정을 하시면 돼요. 근데 거의 수정 없이 저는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여기 수노 사이트로 오셔가지고 여기 가사에다가 붙여넣기를 합니다. 붙여넣기를 하시고 요 앞에 verse 부분하고 이런 코러스 부분, 이 부분은 좀 삭제를 해주시고요. 요렇게 하고 나서 여기다가 제목을 내가 원하는 제목, 뭐 화요일 로고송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도 이렇게 create를 눌러서 만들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내가 원하는 가사에 노래 한 곡이 작곡이 돼서 불러줍니다. 노래를. 그러면 그 로고가 마음에 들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있는 삼선을 눌러서 다운로드를 받으셔서 그 곡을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아까 이런 식으로 로고송을 제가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가사에 맞게끔 제가 또 챗GPT한테 이런 식으로 또 요구를 합니다. 이미지들을 요구를 해가지고 하나하나 요구를 해가지고 다 다운로드를 받은 다음에 이거를 가지고 이 이미지 사진을 영상으로 만들어서 짧은 이 5초간의 영상으로 만들어서 이 영상들을 이어붙이기 하실 거면 이 Kling AI 사이트를 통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드시면 되고요. 아니 나는 그냥 이미지로만 하겠다, 이미지로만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이미지들을 다운 받으셔가지고 이 이미지들을 다 불러와서 캡컷에서 이런 식으로 편집을 하시면 됩니다. 이 편집하는 방법은 제가 지난 영상, 제 영상 찾아보시면요, 캡컷으로 편집하는 그러한 방법 제가 알려드린 영상이 있으니까 그 영상 부분 참고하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움직이는 영상으로 다 만들었습니다. 움직이는 영상으로 이런 식으로 다 움직이는 영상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움직이는 영상을 그 노래 가사에 맞춰서 조금씩 속도를 올리기도 하고 이러한 효과를 주기도 해서 이러한 로고송을, 나만의 로고송, 우리 가게만의 로고송을 만들었습니다. 원하시는 분들 지금 제가 알려드린 방식대로 천천히 한번 따라 해보시면 나만의 로고송을 만드실 수가 있고요. 또 나만의 배경음악을 또 소유할 수가 있습니다. 수노라는 노래 만들기 사이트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저는 아예 크레딧을 유료 결제를 해가지고 계속해서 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노래 만드는 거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수노 들어가셔가지고 하루에 최소 무료로도 몇 곡을 만들 수가 있으니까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고요. 괜찮다 싶으면 유료 결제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수노를 통해서 나만의 배경음악, 그 다음에 로고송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봤는데요. 궁금하신 분 있으시면 제 영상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앞으로도 이런 AI 사이트를 가지고 영상 제작하는 방법 지금 너무나도 많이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제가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받아보실 분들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해당 영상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 AI LOL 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요일은 길어 피곤해. 일주일이 왜 이렇게 긴 거야? 그럴 때 필요한 건 오직 하나. 닭곱창 닭발 매운맛에 스트레스 끝. 목요일엔 닭발이지. 힘이 번쩍 콜라겐 팡팡 피부 텐텐. 목요일엔 닭곱창 잊지마. 목요일 지친 너에게 딱이야. 한 입 먹고 피곤함 날려봐. 목요일엔 닭곱창 너도 알잖아.